아이디어, 라이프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다. 로이첸. 주방부터 생활까지 새로운 아이디어와 제조 노하우가 만들어낸 수많은 히트 아이템, 소비자의 선택. 팔 년 연속 수상. 여기에 레드닷, 굿디자인, 이프, 독일 디자인 등 세계 사 대 디자인상 수상에 빛나는 바로 그 브랜드. 세계 서른 개국 수출로 인정받은 기술력까지 이제 고품격 소재, 감각적 디자인, 탁월한 내구성과 놀라운 넌스틱 프라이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보입니다. 일본 큐브이씨 홈쇼핑 방송 매진, 해외에서부터 인정받는 바로 그 프라이팬. 건강한 세라믹 팬에 천연의 옥을 입히다. 로이첸 옥프라이팬.